진짜 초코 케이크 먹는 맛이 납니다. 해먹었는데 입 터진 방지용으로 짱이듯요. 이건 진짜 초코 케이크. 어제 올려주시자마자 만들어 먹었는데 진짜 존맛. 오늘 아침에도 또 생각나는 맛이었어요. 너무 맛있어서 계속 손이 가요. 이 외에도 맛있어서 난리난 정말 수많은 후기들이 있었는데요. 모두 노오븐 레시피이고 재료 가짓수도 많지 않아서 정말 간편하고 건강하면서도 속세 디저트 못지않은 맛 제가 보장하겠습니다. 만들어서 드셔보시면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. 너무 맛있어서. 다이어트도 맛있을 수 있는 거 아시죠? 모두 만족감 챙기면서 건강하게 다이어트 하세요. 자세한 재료는 캡션 참고해주세요.
요즘 유행하는 그릭요거트 바크 레시피, 제가 초코 바나나 그릭요거트 레시피로 바꿔봤어요. 레시피 지금 시작할게요. 그릭요거트 묽은 거 하나 준비해주시고 한 테이블스푼당 십 칼로리 정도 하는 코코아 파우더를 두 스푼 듬뿍, 그리고 알룰로스는 네 스푼. 왜냐면 시면 맛없으니까요, 아이스크림은. 가루 뭉침이 생기지 않도록 잘 섞어주셔야 돼요. 아, 진짜 답답해서 다른 용기로 옮길게요. 아주 잘 쓱쓱 긁어가면서 섞어줍니다. 그리고 용기 하나 준비해주시고 종이 호일 하나 깔아주시고 이 그릭요거트를 싹 다 부어주세요. 잘 평평하게 하고 저는 냉동 바나나를 토핑으로 올릴 거예요. 냉동 바나나를 얇게 많이 썰어줄게요. 그리고 초코 그릭요거트 위에 균일하게 잘 예쁘게 올려주세요. 그리고 이거를 한 네 시간 정도 얼려줍니다. 이제 끝났어요. 저는 장기적으로 음식에 대한 만족감을 느끼면서 하는 다이어트가 좋아요. 이렇게 맛도 좋고 건강한 음식을 저를 위해서 만들어 먹으면 굉장히 뿌듯하고 좋습니다. 꾸덕한 다이어트 초코 케이크 만들기. 우선 바나나 갈변된 거 하나 잘 으깨주고 그리고 오트밀 크게 세 스푼 넣어줍니다. 무가당 카카오 파우더 크게 두 스푼 넣고 잘 섞어줍니다. 그리고 계란 하나 톡 넣어주고 알룰로스 크게 네 바퀴 둘러주세요. 틀에 넣어서 F에서 백육십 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구워줍니다. 잘 익으면 틀에서 꺼내주세요. 이제 시트는 반으로 가르면 완성이에요. 아이싱을 만들어 볼게요. 그릭요거트 네 스푼, 무가당 카카오 파우더 네 스푼, 알룰로스 많이 취향껏, 견과류 취향껏 넣어주시면 가나슈 같은 초코 그릭 완성입니다. 이제 이 초코 그릭을 시트 위에 아주 두껍게 올려주세요. 뚜껑 시트 덮어주고 초코 그릭을 아주 얇게만 발라줄게요. 냉장 보관을 해야 그릭요거트가 더 꾸덕해서 맛있어요. 자르기도 힘든 꾸덕함 보이시죠? 좋아하는 과일과 토핑해서 먹으면 꿀맛! 단백질 폭탄 다이어트 비쵸비 만들기. 다이어트 할 때 초코과자 못 끊는 사람 주목! 직접 만든 아주 꾸덕한 그릭요거트 두 스푼 넣어주고 테이블스푼당 십 칼로리밖에 안 되는 허쉬 무가당 코코아 파우더를 두 스푼 정도 같이 넣어줍니다. 그리고 알룰로스도 같이 잘 둘러주고 잘 섞어주세요.
그리고 저는 단백질 함량이 높은 소이야 미주라 크래커 사용했어요. 크래커를 아주 꾸덕한 그릭 요거트에 이렇게 찍으면 진짜 맛있어요. 비쵸비처럼 만들어서 먹는 걸 좋아하는데 크래커에 잘 그릭 요거트 두껍게 발라주고 위에 샌딩 한 개 더 올려줘서 꾹 눌러가지고 꽉 먹으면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이거 진짜 초콜릿 과자 맛 나고요. 특히 빈츠나 비쵸비 같은 과자 좋아하시는 분들 꼭 만들어 보세요.
신맛 안 나는 완전 고소하고 꾸덕한 그릭 요거트 만드는 방법. 저는 사코 유산균을 사용했어요. 이게 되게 고소하고 신맛이 안 나게 유명하더라고요. 우유는 컬리에서 연세우유 사용했고요. 이렇게 이거에 오분의 일만 넣으라는데 저는 이만큼이나 넣어버렸네요. 한 백 번 정도 섞어서, 이 요거트기가 저희 할머니 때부터 쓰이던 건데 어쨌든 이걸 썼어요. 여덟 시간 동안 이 보온기 안에 넣어두면 요거트가 완성됐어요. 근데 좀 신기하게 이번에 좀 물이 좀 많이 발생됐더라고요. 어쩌겠어요. 그냥 잘 섞어서 물이랑 기-, 기름 잘 섞이게 해줘야죠. 뭐. 이렇게 해서 유청을 일 차로 분리시킵니다. 한 여덟 시간 지나면 이 정도 보여요. 그리고 유청 다 뺀 다음에 일단 스프링을 꽂아줍니다. 이 차로 유청이 이만큼 발생해요. 그럼 엄청 꾸덕해지거든요. 이렇게 그릭 요거트가 완성됐어요. 한 열여섯 시간 정도 유청을 분리시킨 것 같아요. 확실히 먹어보니까 신맛도 덜 나고 완전 고소하더라고요. 저 이제 이걸로만 먹으려고요.